안녕하세요. 야심한 밤에 기습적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오늘 안 찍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네, 업로드는 낮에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밥입니다.
아무튼 또 예쁜 아이들 이렇게 선별해서 나왔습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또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 너무 예쁘네요.
아, 이 너무 이, 이, 이게 지금 장관이네요.
잘 어울리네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삼백삼십삼 번, 삼백사십사 번이네요. 삼백삼, 삼백사십사 번. 어, 너무 예쁜 깔끔한 브이투입니다.
깔끔한 브이투구.
팔립이죠. 그리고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옆모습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자, 삼백사십사 번 브이투였습니다. 삼백사십오 번은 아이에스더블유 교배종입니다. 조금 품성이 좀 다르죠? 네, 이렇게 도트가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는 큼닥합니다. 사이즈가 크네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이렇게 큰 아이예요. 지금 가시자리도 꽃자리도 이렇게 어, 마치 오이보 마냥 엄청 크고 이렇게 예쁜 음, 눈이 내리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고 예뻐요. 맞아요. 오이보라고 봐도 뭐
자, 또 예쁜 아이입니다. 삼백사십육 번 너무 귀여운, 어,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귀엽죠? 이게 마치 레이스 같은 느낌이죠. 네, 이런 느낌.
도트가 귀엽게 쫑쫑쫑 이렇게.
음. 요 밑에서 이렇게 겨털 올라오는 것도 네, 앙증맞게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네. 도트가 쫑쫑쫑 이래서 귀여워요.
맞아요. 자, 사이즈는 음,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네요. 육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사이즈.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제 삼백사십칠 번 진짜 예쁜 아이네요. 브이투구. 네, 형태가 정말 이쁘고 일단은 V 패턴하고 근데 전체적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어, 모습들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자, 옆모습도 상당히 키가 커서 네, 큼딱해 보이는 브이투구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자, 삼백사십칠 번 사이즈는 음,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삼백사십팔 번은 어, 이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라인 투구죠. 네, 라인이 확실하게 이렇게 이어져 있고 제가 좋아하는 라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옆에 겨털도 있고요.
네, 이게 일자 라인이 너무 예쁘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네, 진짜 예쁘다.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이 키가 또 상당히 있어서 이 아이도 이렇게 큼직하게 보입니다. 커 보이는 투구예요. 정말 예쁘죠? 어잉? 이건 뭔가요?
그거야 너무 특이하죠?
네, 이거는 남봉, 남봉하고 교배종 아닐까요?
무늬가 야 남풍, 그쵸? 그러니까 그 저도 그런 의심이
네, 이게, 어, 보통 볼 수 있는 투구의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패턴은 아니네요. 어, 독특해요. 무늬 들어간 것도 되게 독특하네요.
어, 립의 날이 상당히 살아있고요. 네, 이런 형태고요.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는 금입니다. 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네, 이렇게 금이 이쪽으로 산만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분명한 금이 들어가 있는 투구 금입니다.
네, 금기 있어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고 지금 이렇게 도트로 되어 있는 이 패턴이 이렇게 별을 또 그리고 있죠.
음, 너무 예뻐요.
네, 진짜 아름다운 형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키가 상당히 있는 아이예요. 정말 예쁜, 예쁘고 특이하네요. 삼백사십구 번이었습니다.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네, 복릉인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이렇게 귀엽다고? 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복릉이에요. 복릉이고, 네, 브이투구예요. 복릉 브이투구. 그죠? 예, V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형태는 복릉 투구예요. 후크류. 자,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어, 딱 보는 순간 너무 <laughs> 귀여워가지고, 네, 마치 애기를 보는 듯한 그런 아기자기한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번 너무 예쁘죠? 귀엽습니다. 자, 삼백오십 번도 너무 예쁜 아이죠. 이렇게 브이투구인데, 네, 형태가 패턴이 너무 예뻐요. 네, 깔끔하고 어, 너무 예쁜 브이투구입니다.
아우, 정말 예쁘다. 눈이 내린 것 같아요.
형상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음, 육 센티미터 되는 큼딱한 사이즈네요. 사이즈도 꽤 있고요. 진짜 예쁩니다. 삼백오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귀갑투구가, 아, 이거 딱 한 점이네요. 네, 귀갑투구 한 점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이렇게 품성이 좋은 아이예요. 예쁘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 자, 이렇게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삼백오십이 번이었습니다. 자, 삼백오십삼 번. 이거는 뭔가요?
어우, 너무 깜찍한 부위.
V 뭐랄까요, 이게?
약간 그거 같아요. 그 왜, 더, 닷, 배에 왜 어선에 그 닷.
아, 그거가 생각났습니까?
네.
그거를 생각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 <laughs> 발상 같은 느낌이네요.
아, 그래요? 그거 아니에요?
자, 삼백오십삼 번이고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어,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브이투구인데요. 브이투구 패턴이 이렇게 또 이렇게 라인으로 진하게 이어져 있어서, 예, 좀 예사롭지 않네요. 이런 패턴은 또 특이하고 또 뭐랄까 처음 보는 패턴 같아요. 예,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자, 삼백오십사 번 진짜 품성 좋은 브이투구 화이트예요. 진짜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쁘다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얼굴만 봐도 네, 진짜 예쁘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브이브이 별이 그려져 있고요. 전체적인 형상도 형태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어, 진짜 예쁘네요. 자, 삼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다 예쁜데요? 네.
아, 오늘 너무 예쁜 것만 나와요.
어, 좀 전 거 못지않은 또 포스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 어, 스타 쉐입, 네, V star shape이에요.
은은한. 이거 스타 쉐입의 V. 은은하니 예쁘죠?
네, 예쁘네요. 이 V 라인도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도 좋아가지고.
와, 미쳤습니다. 자, 삼백오십오 번이고요. 정말 예쁜 브이투구 스타 쉐입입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 큼딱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네, 진짜 예쁜 얼짱이네요. 오늘 얼짱들만 나온 겁니까?
네, 맞아요.
네, 이 외모 지상주의라고 아십니까?
네.
네, 이거 잘생긴 것만 기억하게 되는 세상. 삼백오십육 번 참 미쳤습니다. 이렇게 예쁘다고요?
아우, 너무 예뻐.
좀 전 거 못지 않은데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와, 일단은 얼굴 보시면 필요 없습니다.
사이즈에서 일단 층수가 좋잖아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뭐 설명도 필요 없어요. 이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하시고 싶은 분은 네, 데려가시면 됩니다. 진짜 품성도 예쁘고 깔끔하고 네, 너무 예쁜 브이투구였습니다. 와, 이거는 복릉이네요. 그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에 오각 복릉 투구예요. 오각 복릉 투구. 게다가 이 패턴도 너무 예쁘고 꽃자리도 이렇게 큼딱하게 그려져 있어서 네, 품성이 진짜 좋은 오각 복릉 투구입니다.
맞아요.
어, 옆에 키도 상당히 있고 네, 옆에 이렇게 겨드랑이 털도 패턴들도 네, 정말 예쁘네요. 자, 삼백오십칠 번이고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가 약간 넘는 사이즈예요. 얘도 상당히 크기가 있는 슈퍼투구 복릉 패턴입니다.
음.
오늘 일 등 아닙니까? 이거 오늘 일 등?
와우.
제 생각입니까? 저만 그런 겁니까? <laughs> 아, 이거 오늘 일 등 아닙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야, 이렇게 깔끔하다고요? 아, 물론 그 전 것들도 다 이쁜데, 와, 전 이게 갑자기 또 이게 예뻐 보이네요. 이 꽃자리 보세요. 이게, 이게 예사롭지가 않죠? 와, 이 패턴이라니. 이런 문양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일단은 육 점 오 센티미터 큰 사이즈에 어, 이렇게 스타 쉐입성이 있고요. 형태가. 옆모습 보세요. 미쳤습니다. 이런 거 없죠, 사실.
그럼요.
구하기도 힘들고. 네, 정말 예쁜 여기 일자 라인 꽃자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깔끔.
네, 깔끔 그 자체 너무 예쁩니다. 삼백오십구 번은 탱사장이 저 구석지에 숨겨놓은 거 <laughs> 제가 몰래 가져왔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걸 꺼냈더니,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laughs> 어디서 가져왔냐고.
<laughs>
<laughs> 탱사장이 아끼던 거예요.
이게 능이 복릉인데 크면은 좀 모양이 독특할 것 같아서요.
음, 음, 어, 예. 자, 보세요.
이게 형태가.
일단은, 어, 일단은 지금 얼굴 자체도 너무 예쁘고요. 지금 표시가 안 나죠. 얘가 복릉이에요. 네, 능과 능 사이에 이렇게 후크류가 다 있습니다. 복릉이에요. 지금 체인 때문에 이 겨드랑이 털 때문에 잘 안 보이죠? 보이나요? 네, 보이실 거예요. 이 복릉으로 이루어진 복릉 투구예요. 정말 예쁘죠? 네, 패턴도 예쁘고 사이즈도 크고 복릉이니까 조금 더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 와, 전체적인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네, 진짜 행사장이 아끼던 거 <laughs> 네, 가져왔습니다.
맞아요.
오늘 예쁜 아이들만 다 모아놨나 봅니다. 예사롭지 않죠? 자, 오각이고요. 오각이고 이렇게 라인으로 다 이어져 있는 꽃자리도 특이하고, 전체적인 형태는 어, 이렇게 스타 쉐입성에 게다가 이렇게 회오리도 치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 예뻐.
특이하죠?
네.
그리고 패턴이 또 불규칙적으로 또 이쪽으로 도트가 많이 몰려 있어요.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어, 되게 특이해. 네.
네, 예쁩니다. 이쪽으로 도트가 많이 물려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또 도트가 없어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예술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런 아이 굉장히 특이하죠? 삼백육십 번이었습니다. 자, 얘도 얼짱이네요.
아, 오늘 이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이쁜 것만 꺼내갖고 내일 보여드릴 게 없을까봐 지금 걱정이네요.
큰일 났네. 그러니까 내일 뭐 보여드리지?
엄청 걱정이네요.
내일 쉬어야 되나?
자,
<laughs> 진짜로.
<laughs>
주말이니까 쉬어야 되나?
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네.
일단 얼굴 자체가 다 너무 예쁜데 옆모습도 뭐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깔끔한 자태라니 진짜로. 네. 자, 삼백육십일 번이고 요게 얼짱 각도가 이 정도 각도 진짜 예쁘네요. 자, 삼백육십이 번 큼딱한 사이즈죠.
와, 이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네요. 어, 이거는 첨단 장비를 이용해서 한번 재볼까요?
네, 이거 사이즈 정말 좋고요. 오동통에서 받으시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가격도 착하고요.
맞아요. 어, 칠 점 일 센티미터. 네, 칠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큼딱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옆모습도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네, 예쁘죠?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이 자잘한 도트들이 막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가지고 어, 화이트한 느낌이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와이투구.
짜잔.
Y 형태를, V가 Y 형태로 가지고 있죠.
와.
Y를 이렇게, 그쵸? 와이투구.
브이투구가 아니고 Y네요.
<laughs> 어, 와이투구.
선명한 Y. 약간 갈매기 같기도 하고요. 새 같기도 하고요. 저 Y 형태가.
맞아요. 네, 옆모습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는 토끼 같기도 하고요.
삼백육십삼 번 이것도 이렇게 얼짱각도 이 정도. 네, 너무 예쁩니다. 아, 이것도 제가 사실은 행사장에 아끼던 거 빼왔습니다.
네, 뭐 자꾸 팔자 그래요.
어, 그러니까 삼백육십사 번 오이보인데요. 오이보 요 꽃자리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 촘촘하게 예쁜 렌세이네요.
어, 렌세이 같이 이렇게 렌세이급이네요.
네.
이렇게 렌세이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오이보 정말 예쁘죠? 사이즈도 커요. 음, 사이즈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오이보, 오이보입니다. 네, 오이보는 뭐 언제나 인기 있죠. 자, 이거 삼백육십사 번이었습니다.
네.
아니, 이건 뭡니까?
왕 사이즈.
왜? 외계인입니까? 외계인? 빅 사이즈를 넘어서 대마왕 사이즈입니다. 대마왕 사이즈 엄청 크죠.
맞아요.
이거 빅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아이고 저희가 이제 빅 사이즈 판매했었잖아요. 그거보다도 훨씬 큰 왕대품이에요. 얘 진짜 큰 사이즈 오이보거든요. 근데 이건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존재감이 있는 아이고요.
네.
빅 사이즈 투구를 하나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큽니다.
자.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생겼고요. 슈퍼투구 스타 쉐입이고요. 얘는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재야 돼요. 음, 보이시나요? 십일 점 육 센티미터. 이 지름만 십일 점 육 센티미터고 이렇게 봐도 키가 거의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네, 완전 빅 사이즈 투구. 네, 이렇게 큰 거. 네, 이것도 임자가 있겠죠. 네, 삼백육십오 번이었고요.
네, 너무 예뻐요.
두 번째는 짜잔 유아입니다. 삼백육십이 번.
요거는 스타 쉐입에다가 라인도 일자로 연결돼 있어요.
음, 맞아요. 얘도 빅 사이즈 투구고요. 얘는 뭐 덩치로 봐서는 얘보다는 작긴 하지만, 네, 연생으로 봐서는 얘도 그만치 오래된, 어, 투구입니다.
미모가, 네, 미모가
미모가 장난 아니죠? 네, 이렇게 예쁩니다. 와, 진짜 예쁘네요.
꽃자리가 일자로 연결돼.
꽃자리가 다 이렇게 일자 패턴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네, 정확히 스타 쉐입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의 사이즈를 하나 재보면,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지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백육십육 번이고 얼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또 야심한 밤에 또 이렇게 또 찍어봤는데요. 저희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탱글다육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